어제 하루도 믿음 안에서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입니다. 성탄절 새벽기도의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백이십삼 장 찬송 올려드립니다.
저 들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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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엘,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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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엘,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그 위에 오자 멈췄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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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의 박사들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 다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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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오늘 말씀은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를 우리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고 난 다음에 이 놀라운 소식을 천사들이 먼저 목자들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렇지요. 팔 절에 목자들이 밤에 양떼를 지키고 있는데 주의 사자가 이 예수님, 아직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름은 모르지요. 구주께서 나셨다. 가면 구유의 아이가 놓아져 있을 것인데 그 아이가 바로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구원하시고 이 백성을 건져내실 구세주이시다. 이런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이것도 참 감사하지요. 여러분, 참 놀라운 이 복된 소식, 이 세상을, 이스라엘을 구원할 구세주가 태어나셨다는 소식을 다른 사람들도 아니라 밖에서 양을 치고 있는 목자들에게 이 소식이 전해진 것이 참 의미심장합니다. 목자들은 뭐 그렇게 잘 사는 그런 계층의 사람이 아닙니다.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목자의 일들을 맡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복된 소식을 먼저 이들에게 전해주신 것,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요. 무엇보다도 이들은 우리 주님의 오심을 기다렸던 자들임에 틀림이 없지요. 어, 형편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그들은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바라보았던 자들이라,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았던 자들이라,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던 차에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복된 소식을 전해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이처럼 어렵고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을 소외시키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렇지요. 힘 있는 사람들, 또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부자들에게 이 소식이 먼저 전해진 것이 아닙니다. 힘겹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마음은 늘 이런 사람들에게 가 있지요. 주님께서 이 목자들에게 말씀으로 그들에게 알려주시고, 또 이 목자들 보십시오. 말씀을 따라서 또 가서 꿇어 경배하지 않습니까? 이들의 믿음이 어땠는지를 잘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복음이 어떤 사람들에게 증거가 될까요? 어떤 사람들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우리 주님께로, 하나님께로 돌아올까요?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심령이 가난하든 실제로 가난하든 참 힘겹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서 의지할 데가 없는 사람들에게 복음은, 우리 주님의 오심은 그야말로 기쁜 소식이 되는 것이지요. 마음이 부유한 사람들, 여러분 부자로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이 더러 많이 있지요. 하나님이 필요가 없습니다. 복된 소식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목자처럼 힘겹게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관심을 보이시고 그들에게 복된 소식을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가 어떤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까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 구세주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어려운 가운데에서 참 소망이 무엇인지 소망을 잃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의 복음이 전해지게 될 때 그들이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로 나오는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낮고 천한 저희들에게도 이 복된 소식을 전해주셔서 우리가 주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교회가 더욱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에게 이 복된 그리스도의 말씀을, 복된 그리스도의 소식을 잘 증거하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예수님의 태어나심이 십삼 절에 보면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땅에서는 평화가 된다, 이래 말씀하십니다. 이게 우리 주님이 하시는 일이지요. 주님께서 오심으로 주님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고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이루어지게 되고 그 결과 우리들에게는 평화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평화를 잃고 살아가고 있지요. 우리 모두가 다. 우리 주님이 태어나시고 우리 주님이 일하셔서 행하시는 그 일들을 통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살아가고자 한다면 복음이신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처럼 주를 위해서 주를 따르는 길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주님이 오심으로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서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우리들에게는 평화가 주어진 것입니다. 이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께 감사드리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화를 더욱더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어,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나셨는가? 당시에는 호적조사로 경황이 없었지요. 그래서 구유에 우리 주님이 누이셨습니다. 여러분, 참 세상의 구세주 왕으로 오신 우리 주님이 이 구유에 놓인 것, 이것이 또 하나의 표적이 된다, 표시가 된다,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우리 주님이 낮고 천한 곳에 오셨다는 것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우리 주님 참 이처럼 낮은 자의 모습으로, 겸손하신 모습으로 이 세상 사셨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왕도 이렇게 살지 않습니다. 하물며 온 세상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께서 여러분 이런 대우를 받으시는 것, 참 이것은 합당하지 않지만 우리 주님이 스스로 이 길을 선택하시고 낮고 천한 이 땅으로 내려오신 것이지요. 우리 주님은 이 모습 이대로 겸손하게 낮아지시면서 우리를 섬겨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오신 이 모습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지요. 더욱 겸손하게 낮아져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또 사람들을 섬겨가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탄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참 연약하고 어렵게 살고 힘겹게 살아가는 목자들에게 귀한 복음의 말씀을 전해주신 것 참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들도 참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 이 땅에서 소망을 찾지 못하는 사람들, 마음의 구주를 기다리고 찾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의 오심이 하늘에는 영광이 되고 땅에는 평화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를 위해서 주를 따르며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구유에 나신 우리 주님, 참 낮고 천한 모습으로 낮아지신 주님을 저희들이 또 바라봅니다. 저희들도 주님처럼 낮아져서 겸손히 하나님을 섬기고 사람들을 잘 섬겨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성탄의 이 은혜가 영원토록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